많은 분들이 달걀은 어떤 음식과 먹어도 다 괜찮다고 믿고 계시더라고요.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영양가 높은 달걀이니까 뭐와 함께 먹든 건강에 좋을 거라고 당연히 여겼던 시절이 있었죠. 안녕하세요. 저는 25년 넘게 식생활 궁합을 연구해온 박사 김세윤입니다. 그런데 아주 정반대의 연구 결과가 누적되면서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영양이 좋아 보이는 조합이 오히려 몸속 염증을 키우고 소화를 막아버리는 경우가 정말 많았거든요. 달걀 하나 먹는 건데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습관처럼 먹는 음식이기 때문에 작은 차이가 몇 달, 몇 년 쌓이면 엄청난 결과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특히 우리 시니어 세대는 소화 기능도 예전만 못하고 영양 흡수율도 떨어지는 시기잖아요. 그래서 같은 음식을 먹어도 궁합을 잘못 맞추면 몸에 부담만 주고 정작 필요한 영양은 제대로 못 받는 경우가 생깁니다. 반대로 궁합을 잘 맞추면 적은 양으로도 훨씬 효과적으로 영양을 채울 수 있고요. 저는 25년 동안 이런 식생활 궁합을 연구하면서 수많은 분들의 실제 사례를 봐왔습니다. 그분들이 겪었던 문제들이 대부분 아주 작은 조합 실수에서 시작됐다는 걸 알게 됐죠. 달걀을 그냥 드시는 것보다 어떤 음식과 함께 드시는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같은 달걀이라도 곁들이는 음식에 따라서 몸속에서 독이 될 수도 있고 약이 될 수도 있거든요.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평소 습관부터 완전히 다시 보시게 될 겁니다. 혹시 아침에 달걀 드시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오후에 피곤함이 심하게 느껴지신 적 없으셨나요? 그게 다 이유가 있는 일이었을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달걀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조합부터 시작해서 오히려 함께 먹으면 몸에 약이 되는 최고의 조합까지 전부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내용만 제대로 알고 계셔도 매일 아침 식탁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결국 10년 후, 20년 후의 삶의 질을 결정하게 되거든요. 이 내용 여러분은 처음 들어보시나요? 혹시 주변에서 달걀궁합에 대해 이렇게 구체적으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상담했던 지인의 어머님 이야기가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 72세 김정임님은 아침마다 삶은 달걀과 과일을 함께 드셨는데 늘 속이 더부룩하고 오후만 되면 피곤함이 심해지곤 했습니다. 영양을 잘 챙긴다고 하셨는데 오히려 불편함이 계속된 이유가 궁합 문제였던 겁니다. 저한테 상담을 요청하셨을 때 처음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셨대요. 그냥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던 거죠. 그런데 제가 식단을 자세히 여쭤보니까 문제가 명확하게 보이더라고요. 달걀을 드신 직후에 단감이나 바나나 같은 과일을 바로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던 겁니다. 이게 왜 문제인지 설명드리고 과일은 시간을 두고 따로 드시도록 권했더니 일주일도 안 돼서 속이 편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뒤에는 오후 피곤함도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작은 습관만 바꿨는데 불편했던 증상이 가라앉고 속도 편안해지기 시작했죠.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저한테 상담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 절반 이상이 이런 궁합 문제로 불편함을 겪고 계셨어요. 본인은 건강을 위해서 좋은 음식을 챙겨 먹는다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그게 몸에 부담을 주고 있었던 겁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좋은 재료를 쓰고 정성껏 준비했는데 조합만 잘못돼서 효과가 반감되거나 심지어 역효과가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시지 않나요? 건강하게 먹으려고 노력하는데 왜인지 속은 불편하고 몸은 나아지는 것 같지 않고 그런 적 말이에요. 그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식생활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실천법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부분을 놓치게 되실 거예요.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몸이 편안해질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달걀과 함께 먹었을 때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음식들을 하나씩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감과 달걀 조합부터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아침에 달걀 드시고 후식으로 단감이나 홍시를 드시는 경우가 있으실 겁니다. 영양가 높은 음식끼리 함께 먹으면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런데 이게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감에 들어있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달걀의 단백질과 만나면 위장의 부담을 높이고 염증 반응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탄닌은 떫은 맛을 내는 성분인데요. 이게 단백질과 결합하면 소화가 굉장히 더뎌집니다. 국내 식품학 연구 자료에도 탄닌이 단백질과 결합하면 소화 속도를 늦추고 위장장애를 일으킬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단백질이 제대로 분해되지 않으니까 위장에 오래 머물게 되고 그러면서 속이 더부룩하고 답답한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제가 만난 분 중에 68세 박영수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요. 이분은 아침에 달걀과 단감을 함께 드신 후 속 답답함과 변비 증상이 반복돼서 상담을 받으러 오셨습니다. 처음엔 소화 기능이 약해진 거라고만 생각하셨는데 식단을 확인해 보니 거의 매일 아침 달걀과 감을 함께 드시고 계셨던 거죠. 이 조합을 피하시라고 했더니 일주일 만에 속이 훨씬 편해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께 권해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달걀을 드신 날에는 감, 밤, 도토리 같은 탄닌이 많은 식품은 시간을 두고 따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최소한 두세 시간은 간격을 두시는 게 안전해요. 감은 익을수록 탄닌 함량이 줄어들긴 하지만 그래도 달걀과 동시에 먹는 것은 피하셔야 합니다. 특히 홍시보다는 단감이 탄닌이 더 많으니까 더 주의하셔야 하고요. 여러분도 혹시 달걀 먹고 속이 묵직했던 경험 있으셨나요? 그게 혹시 감이나 탄닌 많은 과일을 같이 드셔서 그런 건 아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녹차와 달걀 조합을 말씀드릴게요. 아침에 달걀 드시고 녹차 한 잔 마시는 분들 꽤 계시죠? 건강한 습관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것도 궁합이 좋지 않습니다. 녹차에도 탄닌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이 탄닌이 달걀의 철분과 단백질 흡수를 방해합니다. 달걀은 철분이 풍부한 식품인데 녹차를 같이 마시면 그 철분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는 거예요. 해외 영양학 자료에서도 탄닌이 철분 흡수율을 크게 낮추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특히 우리 시니어 세대는 철분 결핍이 생기기 쉬운 시기인데 이렇게 좋은 식품을 먹고도 흡수를 못하면 정말 아깝잖아요. 게다가 녹차의 카페인과 탄닌이 위산 분비를 자극해서 속쓰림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74세 이만수님은 아침 달걀과 녹차를 함께 마신 뒤 속쓰림이 심해져서 고생하셨습니다. 이분도 건강을 위해서 좋다는 걸 다 챙겨 드시려고 하셨던 건데 오히려 조합이 안 맞아서 문제가 생긴 거죠. 음식 궁합을 조정해서 달걀 드신 후 최소 1시간은 지나고 차를 마시도록 권했더니 그 후로는 속쓰림이 사라지고 편안함을 되찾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도 같은 말씀을 드립니다. 달걀을 드신 후 최소 1시간 이후에 차나 커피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시간이 바쁘시더라도 이 순서만큼은 지켜주시면 달걀의 영양을 훨씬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철분 영양제를 드시는 분들은 더더욱 주의가 필요해요. 철분제 드시고 차를 바로 마시면 그 효과가 거의 절반 이하로 떨어질 수 있거든요. 혹시 달걀과 차를 늘 함께 드셨던 분 있으신가요? 그랬다면 오늘부터 시간 간격을 두고 드셔보세요. 몸이 훨씬 가볍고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금이 간 달걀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건 궁합의 문제는 아니지만 달걀을 드실 때 정말 주의하셔야 할 부분입니다. 껍질에 금이 간 달걀은 세균이 내부로 침투하기 쉽습니다. 달걀 껍질에는 보이지 않는 작은 구멍들이 있는데 금이 가면 그 구멍이 더 벌어지면서 외부 세균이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통로가 되는 거예요. 국내 식품안전기관 조사에서도 금이 간 달걀은 오염 위험이 높아서 폐기 권고 품목에 해당됩니다. 살모넬라균 같은 식중독균이 달걀 안으로 침투하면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먹었을 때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거든요. 특히 면역력이 약해지는 시니어 세대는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윤기굿의 윤진수님은 금이 간 달걀을 아깝다고 그냥 사용했다가 며칠간 설사와 복통으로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병원 다니고 약 먹고 고생한 비용이 달걀값보다 훨씬 컸죠. 이분도 금이 간 달걀 하나 정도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셨던 건데 그게 큰 문제로 이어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당부드립니다. 달걀은 구입할 때부터 표면을 꼭 확인하고 금이 있으면 바로 폐기해야 합니다. 집에 와서 냉장고에 넣을 때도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요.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건강을 잃으면 그보다 훨씬 큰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그리고 달걀 껍질을 만진 후에는 손 씻기가 필수입니다. 껍질 표면에 세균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혹시 아깝다는 이유로 금이 간 달걀을 그냥 드셨던 적 있으신가요? 앞으로는 절대 그러지 마시고 조금 아까워도 과감하게 버리시길 바랍니다. 건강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이제 여러분께 좋은 소식을 전해드릴 차례입니다. 달걀과 함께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돕는 최고의 궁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조합들을 알고 계시면 매일 아침 식탁이 정말 든든해질 겁니다. 조미김부터 말씀드릴게요. 조미김은 달걀과 정말 환상적인 궁합을 자랑합니다. 김에 들어있는 항염 성분이 달걀의 단백질과 만나면 염증 완화에 도움을 주거든요. 김에는 요오드와 각종 미네랄이 풍부한데 이게 달걀의 단백질, 비타민과 만나면 서로의 영양을 보완해주는 시너지 효과가 생깁니다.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염분 섭취가 많은 편이잖아요. 그래서 달걀에 소금 대신 김을 잘라서 함께 드시면 부담 없이 영양이 보완됩니다. 김 자체에 감칠맛이 있어서 별도로 간을 많이 하지 않아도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염분이 많은 김은 피하고 기름이 적은 조미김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 나오는 김 중에는 기름과 소금이 너무 많이 들어간 제품도 있거든요. 제가 권해드리는 방법은 조미김을 작게 잘라서 달걀 프라이나 스크램블에 섞어서 드시는 겁니다. 또는 김밥을 만드실 때 속에 달걀을 넣으시면 정말 좋은 조합이 되죠. 간단하게 아침 식사로 드시기에도 부담이 없고 영양도 균형 잡히고요. 여러분은 달걀을 어떻게 간해서 드시고 계신가요? 소금보다는 김을 활용해 보시면 훨씬 건강한 식사가 될 겁니다. 다음은 찐 감자입니다. 감자와 달걀의 조합도 정말 훌륭합니다. 감자의 비타민C와 위를 보호하는 성분이 달걀의 단백질과 잘 어울리거든요. 감자는 전분이 많아서 포만감을 주고 위벽을 보호하는 역할도 합니다. 달걀은 단백질이 풍부하지만 비타민C는 거의 없는 편인데 감자가 그 부분을 완벽하게 채워주는 거죠. 특히 찐 감자가 좋은 이유는 기름을 사용하지 않아서 소화에 부담이 없다는 겁니다. 튀긴 감자보다 찐 감자가 훨씬 좋습니다. 프렌치 프라이처럼 기름에 튀긴 감자는 칼로리도 높고 소화도 어려워요. 반면에 찐 감자는 부드럽고 소화도 잘 되고 영양 손실도 적습니다. 아침 공복에 달걀과 찐 감자를 함께 드시면 속이 편안한 조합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달걀 2개와 중간 크기 감자 1개 정도를 추천드립니다. 이 정도면 아침 식사로 적당하고 오전 내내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거든요. 찐 감자는 전자레인지에 5분만 돌려도 금방 익으니까 바쁜 아침에도 간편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아침에 가볍게 드시는 음식이 있으신가요?
한번 이 조합을 시도해 보세요. 속도 편하고 영양도 충분히 채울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로 토마토를 말씀드릴게요. 토마토와 달걀의 조합도 정말 인기가 많죠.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섬유질이 달걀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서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데 특히 열을 가하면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토마토는 기름에 살짝 볶으면 영양 흡수율이 높아지는 거예요. 달걀 토마토 볶음은 간단하면서도 영양이 정말 풍부한 요리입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토마토를 먼저 볶다가 달걀을 풀어 넣으면 되거든요. 여기에 양파나 파를 조금 넣으면 맛도 좋아지고 영양도 더 보완됩니다. 또는 간단한 샐러드로 함께 드시는 것도 좋아요. 방울토마토와 삶은 달걀을 함께 샐러드에 넣고 올리브유 드레싱을 살짝 뿌리면 그것만으로도 훌륭한 한 끼가 됩니다. 토마토는 위산 분비를 도와서 소화에도 좋고 달걀의 기름진 느낌을 중화시켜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달걀을 드시고 속이 느끼하신 분들은 토마토를 곁들이시면 훨씬 개운하게 드실 수 있어요. 토마토를 평소에 자주 드시는 편인가요? 달걀과 함께 드시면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로 반숙 달걀 조합을 말씀드릴게요. 같은 달걀이라도 어떻게 익히느냐에 따라 영양 흡수율이 달라집니다. 반숙은 단백질 소화율이 높고 노른자의 영양 흡수도 더 좋습니다. 완전히 날것으로 먹는 건 위험할 수 있고 완숙으로 너무 오래 익히면 단백질이 딱딱하게 굳어서 소화가 어려워지거든요. 반숙은 그 중간 지점이라서 가장 이상적입니다. 흰자는 익어서 단백질이 변성되어 소화하기 좋은 상태가 되고 노른자는 반쯤 익어서 비타민과 미네랄이 파괴되지 않은 상태를 유지하는 거죠. 완숙보다 소화가 빠르지만 너무 날것에 가깝게 드시면 안 됩니다. 살모넬라균 같은 세균 위험이 있으니까요. 물이 끓으면 중불로 줄이고 8분 정도 삶으면 적당한 반숙이 됩니다. 타이머를 맞춰놓고 정확히 시간을 재시는 게 좋아요. 7분이면 조금 더 흐르는 반숙이고 9분이면 거의 완숙에 가까운 반숙이 됩니다. 8분 정도가 노른자가 살짝 흐르면서도 익은 상태라서 가장 이상적이에요. 반숙 달걀은 그냥 소금만 살짝 뿌려서 드셔도 맛있고 샐러드에 올려 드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은 반숙과 완숙 중 어느 쪽을 더 좋아하시나요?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반숙을 추천드립니다. 소화도 잘 되고 영양 흡수도 더 좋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아침 공복 루틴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아침에 단백질 섭취는 혈당 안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아침을 거르거나 탄수화물만 먹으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갔다가 뚝 떨어지면서 오전 중에 피곤함을 느끼게 되거든요. 그런데 달걀처럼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고 오래 유지돼서 에너지가 지속됩니다. 특히 공복에 달걀을 먹으면 단백질이 빠르게 흡수돼서 근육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우리 시니어 세대는 근육량이 자꾸 줄어드는 시기인데 매일 아침 단백질을 챙겨 드시면 근육 손실을 예방할 수 있어요. 다만 달걀을 공복에 먹을 때는 과일이나 차와 바로 섞어 먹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궁합이 안 맞으면 오히려 소화에 부담이 되니까요. 달걀 2개와 부담 없는 곁들이 음식으로 하루 리듬을 시작해보세요. 김이나 감자, 토마토 같은 좋은 궁합의 음식을 함께 드시면 아침 한 끼로 충분한 영양을 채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을 충분히 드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달걀의 단백질이 제대로 소화되려면 수분이 필요하거든요. 아침에 무엇을 드시는지가 하루 컨디션에 영향을 주는 것 같으신가요? 저는 확실히 영향을 준다고 봅니다. 아침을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따라 하루 전체의 에너지와 기분이 달라지니까요. 달걀로 시작하는 건강한 아침 루틴을 만들어 보시길 권합니다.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께 꼭 기억하셨으면 하는 핵심 내용들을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셨던 달걀 궁합에 대해 정리해드렸습니다. 달걀은 어떤 음식과도 잘 어울린다는 상식은 절반만 맞는 이야기였습니다. 감과 녹차처럼 탄닌이 많은 음식과 함께 먹으면 소화가 더디고 염증을 높일 수 있지만 조미김이나 찐 감자, 토마토처럼 영양을 보완해주는 음식과 만나면 오히려 몸을 편안하게 하고 면역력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같은 달걀인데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독이 될 수도 있고 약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작은 차이가 몸에서는 아주 큰 차이로 나타나는 셈이에요. 여러분이 매일 아침 먹는 달걀 한두 개가 몇 달, 몇 년 쌓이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어마어마해집니다. 잘못된 궁합으로 계속 드시면 속은 불편하고 영양은 제대로 흡수 못하고 염증만 쌓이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반대로 좋은 궁합으로 드시면 같은 노력으로도 훨씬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속 더부룩함이 계속되고 철분 흡수가 저하돼서 빈혈 위험이 커집니다. 위장 부담이 커지면서 만성 소화불량으로 이어질 수 있고요. 탄닌 같은 성분이 단백질과 결합하면서 몸속 염증 수치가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영양 불균형이 생기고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각종 질환에 취약해지는 거죠. 좋은 재료를 쓰고 정성껏 준비했는데 조합이 잘못돼서 건강을 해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염증 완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김이나 토마토 같은 항염식품과 함께 먹으면 몸속 염증이 줄어들고 혈관 건강도 좋아집니다. 근육 유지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달걀의 양질의 단백질이 제대로 흡수되면 근육량 감소를 예방할 수 있거든요. 뇌 건강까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달걀 노른자에 들어있는 콜린 성분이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돕는데 좋은 궁합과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배가 되는 거죠. 혈당 조절도 훨씬 수월해집니다. 아침에 달걀과 감자 같은 조합으로 드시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고 오래 유지돼서 하루 종일 에너지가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소화도 편안해지고 변비도 예방할 수 있어요. 감자나 토마토의 섬유질이 장 건강을 돕고 달걀의 단백질이 제대로 소화되면서 장 운동도 활발해지는 겁니다. 같은 달걀인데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이렇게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오늘 당장 하나만 실천하신다면 이것만 기억하세요. 아침에 달걀을 드실 때 감이나 차와는 분리해서 드시고 조미김이나 감자처럼 편안한 조합을 선택해 보시길 권합니다. 달걀 드신 후 최소 1시간은 지나고 차를 마시는 것, 그리고 김이나 찐감자를 곁들여서 드시는 것, 이 두 가지만 실천하셔도 몸이 훨씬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달걀을 고르실 때는 껍질에 금이 간 것은 절대 사용하지 마시고요. 반숙으로 드시면 영양 흡수율도 높고 소화도 잘 됩니다. 8분 정도 삶아서 노른자가 살짝 흐르는 정도가 가장 이상적이라는 것도 기억하세요. 이렇게 작은 습관들을 하나씩 바꿔가시면 몇 달 후에는 몸 상태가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저는 25년 넘게 식생활 궁합을 연구하면서 수많은 분들이 작은 습관 변화로 건강을 되찾는 걸 봐왔습니다. 그분들 대부분이 처음엔 이런 거 하나 바꾼다고 뭐가 달라지겠냐고 생각하셨어요. 그런데 막상 실천해보니 몸이 정말 달라지더라는 겁니다. 속도 편안해지고 에너지도 생기고 전반적인 컨디션이 좋아지더라는 거죠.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당장 내일 아침 식사부터 달걀과 김, 달걀과 찐감자 같은 좋은 궁합으로 드셔보시고요. 그리고 감이나 차는 시간을 두고 따로 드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한두 주만 지나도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달걀 외에 일상식에서 자주 섞어서 먹는 조합 중 숨은 문제를 가진 음식들을 더 깊게 다뤄보겠습니다. 우유와 궁합이 안 맞는 음식들, 밥과 함께 먹으면 문제가 되는 반찬들, 과일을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조합들까지 정말 유용한 내용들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도 꼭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해 두시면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달걀을 어떤 조합으로 드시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 보시고 바꾸고 싶은 습관이 생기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식습관과 경험을 나눠주시면 저도 정말 궁금하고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